안녕, 워니워니TV의 혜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예쁜 제 방을 소개시켜 줄 거예요. 그럼 바로 고고싱! 여기는 식탁에 있는 이 포부장대이고요. 이건 제가 사탕, 탕탕 꽃이고요. 이건 제 엘사 옷이고요. 이건 제 별의 여신 가방이고요. 이건 우리 서린이 동생 물컵이고요. 이건 서린이의 가방이고요. 이건 서린이의 머리끈이고요. 이건 저의 서린이 애입니다. 이거는 미미 가방 보석함이고요. 이거는 페라리로 입술을 쑥 바르면 예쁜 페라리로 립스틱이고요. 이거는 올라프고요. 이거는 올라프 친구 올라프 로봇이고요. 이거는 엘사 안나 그려져 있는 지우개고요. 이건 빨간머리 앤 공주고요. 이거는 병원할 때 이렇게 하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건데, 이게 제가 요즘 그게 싫어서 맨날 립스틱을 바르니까 립스틱이고요. 이건 저의 착한 말이고요.
이건 저의 닮은 뮤직 캐릭터예요. 그녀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딸랑딸랑. 그냥 안녕.